<laughs> 태양 라이TV.
다이아몬드 2개 드림.
여러분, 자, 라이의 태양TV 라이 시작하죠. 자, 무인도.
야, 여기요. 저도 있어요.
있군요.
똥 쳤다 가자.
아, 뭔 소리예요. 저희 몇 편이죠? 4편이죠? 4편.
네, 4편이에요, 4편.
저기요.
됐다.
저기 이 아저씨 죽여야 될 것 같아. 야, 이 아저씨.
죽여.
이 아저씨 좀 죽여봐. 뭐 나오는 거야, 이거?
야.
야, 이 아저씨 뭐 갖고 있어?
야, 청금석, 청금석.
야, 이 아저씨 어떻게 저렇게 빨리 왔지, 근데?
나뭇잎이랑 청금석.
야, 나 이거 만든 거 어떻게 해?
만든 거 그거, 종이 비행기 모양.
저장 어떻게 해? 그리고 뭐 눌러?
야, 나뭇잎밖에 없어.
끝! 끝!
저기 누르면 갤러리에 가면 있어?
야, 청금석, 청금석.
갤러리 누르면 돼.
뭐 확인해야겠다.
아니, 그거, 아.
청금석 4개. 둘. 야, 다이아칼 인챈트 해야지.
그래, 인챈트 해봐. 청금석 있지, 너?
응, 6, 4개.
야, 근데 우리 여기 있구나.
없는데?
인챈트 테이블이
야, 없어.
야, 오늘 미션 우리 정했다.
아, 생겼다.
우리 뭐 가져갈래?
일단 확인해.
야, 나 여기 왔는데.
화염인.
야, 나 지금 들어간다.
화염 1 나왔어?
응.
대박, 대박. 와, 좋은데. 와, 아!
나도 할래.
아, 못 먹었네?
나 화염인.
그래, 이거 먹어.
야, 나 무인도에 왔다. 어떤 나무 섬에.
우와, 활이다, 활. 야, 나 쏘지
야, 근데 이 나무 뭐야?
안 샀어.
마. 나 황금사과, 황금사과.
예준아, 니 맵이야?
황금사과?
네, 주세요.
나 왔다.
황금사과 줘. 다 가져.
야, 나 왔어.
그래.
황금사과,
어딨어, 니?
나 여기 갇혔어.
15개 괜찮아.
아, 됐다. 야, 니네 섬에 있냐?
야, 우리 집 만들었어, 너네 없을 때.
야, 니네 섬 만들었는데 섬에 있어?
맞아. 아니, 지금 우리 집에 있어.
야, 우리 비어. 야, 우리 우선 집에 들어가자.
야, 니네 어디 있어?
레벨을 다이아 칼로 만들어서 뭐로 해야?
예준아, 나왔어.
아, 오랜만이야. 선배가 네 물건 다 가져갔었어.
다이아 칼로 만들자, 그냥.
자, 네 물건 갖고 있지?
레벨. 다이아몬드 레벨은 5레벨 있으니까 뭐.
낚싯대랑, 도끼랑.
야, 우리 추우니까 여기.
할 수 있어.
야, 얘들아, 우리 추우니까 지하로 들어가자.
야, 아무나 와!
잡아당기지 마라, 이 자식아.
내구성 좋아.
죽고 싶냐.
내구성, 아, 썩었어.
아, 문 열.
야, 세 번째 거가 아닐걸?
우와, 땅 지하 만들었어?
야, 지하로 들어와. 야, 우리 따뜻하게 좀 몸 좀 녹이자.
야, 잠시만.
야, 저기 여기다가 뗏목.
나 인챈트 좀 하고.
야, 나 지금 고기 굽고 있어.
야, 여기다가 뭐, 이거 넣어놓으면.
오, 화염이, 나이스.
야, 난이도 킬까? 우리 무기도 있고 한데.
아니야.
아, 진짜.
야, 해야지, 이렇게.
용아.
오, 나왔다.
용아, 들어와.
와, 인챈트 빵도 바뀌네?
그치?
야, 나 texture pack 깔았어.
야, 나 인챈트병.
인챈트 예준.
야, 누구 맵이야?
아, 내매, 우리 무인도 그거 또 계속 하는 거.
아, 나 좀 앉자.
야, 죽빵 들고 있어!
야, 기다려!
네. 네, 미로님 들어오세요.
네.
리오님 뭐 하세요?
마루 아니야? 왜요?
리오님 뭐 하세요?
야, 재밌는 거 핸드폰 키고 있어요.
마루 아니야?
저기요, 리오님 도둑질 안 아, 이걸 왜 설치해요, 리오님?
야, 나 캘 거야!
야, 리오가 누구야?
내가 먹.
리온.
내가 먹었는데?
리온님 이거 주세요. 아, 미안! 야, 도티 미안, 도티. 빨리 들어와.
아무나 와!
이렇게 다 먹어. 야, 나 리온 맞추다가 넘어졌어.
나 와인 핫스팟 먹었어.
야, 너 맞을. 와, 호로록 간다지. 나도 먹어야지.
네.
나도 테스트 차페 깔고 들어갈게요.
네.
야, 쟤도 그거 아니야? 핫스파 내가 켰다. 나 인챈트 약.
죽방맹이! 야, 죽방 먹고 싶은 분!
나 나무 좀 캐야겠다.
야, 이거 설치해줄게. 왜?
야, 안 받은 사람.
죽고 싶냐?
아니 뭐.
알았어. 야, 우리 오늘 미션은 뭐로 할래?
나 광질하고 있어 지금.
오케이, 광질해. 야, 파인, 너 나무나 캐.
야, 이런 거 있으면 뭐가 있다.
파인, 너 나무나 캐. 인챈트하고 나무나 캐.
나 오늘 이런. 야, 막대기 아!
야, 아!
막대기 인챈트 안 돼.
누가 찾냐 이거?
네?
왜 안 되지? 옛날에 됐는데.
나 태생 안 갈 거야.
나 이제 뭐 하지?
저기요! 저 안 때려줘요, 동물이. 와, 다이아몬드 광석이다!
어?
야, 다이아몬드 광석 누가 캘래?
나.
나.
철곡갱이 마로가 갖고 있지? 어딨어, 마로?
야, 니네 횃불 있냐?
야, 얘!
햇불도 다 나한테 있어 봐.
마로님 어딨어요?
저 거긴데.
광산이요?
잠시만요, 광산 아닌데.
나오세요. 집으로 오세요.
어, 맞다. 야, 발광 설치.
저기요, 아침으로 바꿔드릴까요?
야, 왜 나 때려?
저 지금 야라푸시 쓰고 있는데.
아, 맞다. 나 약을 때렸어?
야, 나 야, 현아, 니 템 다 나한테 있어.
나 화염 1이야. 내 칼.
야, 얘들아, 현우 템 다 나한테 있지.
아, 때리지 마, 이제.
어.
내놓지?
아, 있는데?
계속 때리면 죽어.
제가 스테이크 가져갈게요.
네.
나 당신을 낚아버리겠어. 야, 내 새끼가 뭐니?
야, 저기요, 돼지가 저희 집에 들어왔거든요?
야, 여기 렉
죽어라, 이 아저씨, 이 돼지.
저 지금 돼지 조상 죽이고 있어요.
걸리는데요? 야, 나 때렸어? 아니?
여러분 어디 있어요?
아!
여러분, 어딨어요?
나 안 해. 나 안 해. 도티 진짜.
아, 도티 내가 죽여줄게.
아, 도티 때문에 안 해. 내가 도티 때문에 안 함. 나도 도티 때문에 안 해.
야, 니가 나 먼저 때렸잖아.
야, 리볼버 누구냐, 리볼버.
너도 죽어버려.
아야!
야, 도티 죽였다, 들어와.
야, 내 맵도 있어.
야, 나 여기 있다!
내 아이템도 있어.
야, 어디? 야, 철 어디? 야, 다이아 어디 있어? 야, 라이아.
야, 니 템 줄게.
라이아, 다이아 어디 있어? 나 바로 위에 있어.
저기요, 다이아 광석 설치해줄게요. 여기요.
야, 니 템 다시 줄게.
여기요, 여기요.
야, 다이아 방송 때문에 나 못 나가잖아, 이런.
꺼져, 꺼져!
캐보세요.
야, 나는 다.
몇 개 나왔어요?
누가 내 맵에 들어왔음? 할맵인데.
파인 들어오세요.
다이아 두 개밖에 없는데요?
두 개밖에 없어요. 누가.
5개네요?
자, 여기 한 개 더 설치했어요.
누구세요? 아, 내 템 없어졌잖아.
여기요?
오, 8개!
누구세요? 야, 아니, 내 템 어쩔 건데.
아, 내 템 내가 있어.
지금 다이아 9개 있어요.
나 줄게, 다시. 내 템 어쩔 건데.
여러분, 근데 저희 무인도 왔는데 왜 이렇게.
칼 줄까? 파이나?
저기요, 저희 무인도 왔는데 왜 이렇게 한가로워요?
파이나 칼 줄게, 칼.
누가 자꾸 내 맵에 들어오삼?
화염칼이야, 파이나.
야, 스티븐 누구야?
파이나 화염칼이야.
이 사람 누구야? 야, 이 사람 누구야?
야, 네 명이 자꾸 들어와가지고 내가 죽였어, 칼로.
칼 먹었지?
아, 이거 스킨 바꿀 수 있어.
얘 누구야?
아니야, 야, 이거 모르는 사람이야!
야, 씨발.
야, 누구야?
죽여?
야, 죽여, 바로. 나도 아까 칼로 계속 죽였어.
이거 누구야?
야, 저 스티븐 누구야?
죽여버리자, 그냥. 몰라? 야, 왜 나 때려?
야, 한번 채팅 쳐보자, 누구냐고.
누구냐?
야, 네 명이 들어오면 바로 죽인다.
나 렉 심해.
마루 나갔어.
누구냐?
렉 없다.
누구냐?
누구냐? 스티븐 누구냐?
야, 스티브 계속 죽이자.
그래, 찾아.
찾아서. 야, 스티브 찾자.
야, 스티브 찾아. 야, 스티브 찾아서 죽여.
저희 방송 중에 이상한 놈이 들어왔어요.
진짜, 스티브.
야, 근데 도티TV에서 그 저글론 하고 있었는데 어떤 스티븐이 들어와갖고 막 방송 완전 아니야, 걔 진우는 아이디가 있잖아.
그 진우 아니야?
와이파이 써도 돼?
아, 그리고 진우는 자극 안 됐어.
근데.
내 거야.
저기, 이 스티븐 누구예요? 여자 같은데?
스티븐이? 혹시 걔 아니야? 와이파이 쓰지 마.
스킨이 좀 여자예요. 찾아서 죽이자. 저기요, 지금 채팅방이 누구?
나 화염이다, 이제.
저기요, 스티븐 있어! 지금 대체방에!
내가
어?
야, 채팅방에 스티븐 있어!
화염이로 어딨어?
어디?
스티브 진짜 있는데? 뭐야?
어떤 놈이야? 야, 빨리 찾으러 가자!
여러분! 제가 찾을게요. 저한테, 야야야야! 칼 줘, 칼 줘, 칼 줘, 칼 줘.
아니다. 안 돼, 안 돼. 나 이거 아니, 어딨냐고.
칼 내놓으라고, 새끼야! 칼 내놓으라고, 새끼야!
아, 그럼 나 칼이 없어.
칼 소리 지금 뭔데?
나 이거 칼.
아, 야, 진짜. 야, 나 다이아 칼 해줘, 얘를.
저기요! 야, 죽이면 여기로 올 테니까 내가 다시 죽일게.
잠시만, 야.
걔는 이름이 없었어.
야, 근데 발광석 좀 이런 것 좀 줘.
아, 잘 됐다.
야, 횃불이나 이런 것 좀 줘라. 야, 우리 한번 자보자. 계속 우리 자는데 안 자지면 스티브가 아직도 있는 거고.
아니, 야, 그거 옆으로, 뒤로 가기 눌러봐. 그러면 채팅 누구누구 있는지 보여.
나 나갔다.
야, 뒤로 가기.
스티브가 게임에 참가했습니다.
왜 다 한 명이냐?
스티브 아직 있다.
스티븐 아직 있어.
스티브 아직 있어.
그치.
재우가 스티브 아니야?
야, 스티브 뭐야?
나 이름 있어.
아, 얘도 이름 있어.
리온이랑 있어.
스티브 어딨지? 야, 잠깐만, 아니.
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찾았어! 야, 찾았어!
어딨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너 texture pack?
어, texture pack이.
어딨냐고.
Texture pack이었어.
아니, 날 때리는 거야, 갑자기.
누가?
누가?
그 스티븐이.
야, 너 못 죽이냐, 걔?
야, 스티브 칼로 죽여.
야, 스티브 찾자.
아, 근데 안 보여.
야, 스티브가 내 탈배에 들어가 나 칼로 죽였어.
야, 스티븐 설마 바다 헤엄치고 있는 거 아니야?
야, 너 스티브 왜 이름표가 안 보이냐?
저기요, 근데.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나처럼?
야, 내가 나가볼까?
야, 유준아, 니 맵이지? 니 지금 버거 쓰고 있지?
어.
야, 니 버거 써가지고 크리에이티브 해가지고 날아서 찾아봐.
응. 아니, 내가 플라이 쓸게. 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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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지붕 위에 있었어! 여기다! 여기다! 죽여! 죽여! 야, 죽여!
죽여, 죽여! 죽었다!
뭐야?
야, 스폰 포인트 우리 집이야!
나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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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어.
나갔다.
야, 지붕에 계속 위에 있자. 지붕 위에 있자.
여러분, 지금까지 라이의 무인도였습니다.
야,